<clears throat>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미가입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온 슬라임 랜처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시 슬라임 랜처의 세상 속으로 왔습니다. 저번에 제가 폭발 슬라임 한 마리 어디 갔냐고 했는데 폭발 슬라임은 10마리가 안 되더라고요. <laughs> 나의 실수대. <laughs> 일단은 계속해서 돈을 모으고, 너희 두 마리 잘 있지? 두 마리 제발 잘 있어주라. 이번에는 야광 슬라임도 한번 슬슬 시도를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야광 슬라임은 발광막을 쳐야 되니까 그게 조금 걸리거든요. 발광막을 쳐야 되고 날아다니니까 더 가두기가 힘들단 말이죠. 그 그물막을 쳐서 위쪽에 그물막을 치면 애들이 많이 안 도망가거든요. 막 폭발하는 폭발 슬라임을 빼고는. 그래갖고 그걸 써볼까 생각 중이긴 한데, 뭐야 방금 뭔가 이상한 걸 본 것 같은데 착각이겠지. 일단은 야광 슬라임을 해금하기 위해서 포고 열매와 고양이 고르도 슬라임을 해금하기 위해서 닭을 가져가야겠죠. 이리 와라. 아니 왜 이렇게 라르고 슬라임이 많아? 아이고 이거 점프가 안 되네. 나중에 그 진공팩 업그레이드에 그 부스트? 약간 공중 체류할 수 있는 게 있거든요. 그거 해금을 해야겠어. 진짜 못 가겠다. 일단은 슬라임에게 포고 열매를 주고 이쪽으로 다시 가야겠쥬. 실량이 팍 따고. 따거라. 따거. 따거, 따거, 따거. 여기는 못 가고. 그 다음에 다 한 거 맞지? 그 다음에 암탉을 이렇게 해주고, 그리고 당근이랑 그런 거 가져가야겠죠. 다른 슬라임은 다른 지역에 가면 찾을 수 있을 거예요. 아따거. 아따거! 깨물지 말아주세요. 어우, 야. 어우, 아파라. 어우, 온몸에 깨물림 자국이 남았어. 집에 돌아가면 <laughs> 연고 발라야겠다. <laughs> 아이고, 아파라. 일단은 다시 이끼숲으로 가서, 이끼숲에도 고르도 슬라임이 있거든요. 걔가 그 뭐였지? 팩이 없으면 은근히 하기 힘든 위치에 있어요. 이리온, 이리온, 이리 안 온? 여기 꿀 고르도 슬라임이 존재가 하는데, 꿀 고르도 슬라임은 어디 있냐? 이쪽으로 쭉쭉쭉쭉 가시면, 아우, 렉 걸려. 왜 이렇게 렉 걸리지? 응? 헌터 슬라임. 헌터! 어디 갔어? 헌터! 아, 됐다. 여기 위에 있어요. 그래서 점프, 점프. 그래서 어떻게 저렇게도 올라가는 가야 하는디, 문제는 올라가기 더럽게 힘들다는 데 있거든요. 일단은 여기 있는 플루토 좀 회수해 가겠습니다. 이것도 다 돈이야, 돈.
그리고 여기 섬에서 헌터 슬라임이 많이 나오는데 얘는 제트팩이 없으면 못 간다고 보시면 돼요, 거의. 그 다음에 다시 돌아가서 이쪽으로 갈게요. 스킵을 할 거. Come back home 하자마자 헌터 슬라임을 여기 넣어주고 폭발 플루토는 팔고, 그리고 너희도 탈출하지 말거라. 오, 뭐야, 너 왜 탈출해 있어? 들어가. 에비에비 들어가. 다음에 꿀 슬라임에게 민트망고를 주면 꿀 슬라임이 좋아하는 음식이라 두 개씩 플루토를 맺게 됩니다. 대시부츠를 획득할 수 있는 한번 업그레이드를 볼게요. 여기서 제트팩 하나를 업그레이드를 짠! 해주겠습니다. 제트팩은 이렇게 공중에 체류를 할 수 있어요. 이걸로 아까 그 허니 고르도 슬라임, 허니 고르도래, 꿀 고르도 슬라임이 있는 곳에 좀 더 쉽게 도달할 수가 있는 거고, 이거는 상점인데 보자. 딱히 이걸 할 필요가 있나 싶겠지만 뭐 하러 가자. 저거는 하루라, 제한 시간이 하루니까 뭐 넉넉하게 하면 안 되나? 뭘걷디? 일단은 포고 열매 얻고 바위 슬라임, 아니 바위 슬라임이래, 돌멩이 슬라임. 돌멩이 슬라임 이렇게 없나? 양이 슬라임도. 와, 다 합쳐졌어 이제. 아니 뭐야, 왜 안 빨아들여져? 요! 호이!
냥이 슬라임과 아이 다 합쳐졌잖아. 돌멩이 슬라임과 냥이 슬라임을 모아갑시다. 이 정도면 되나? 냥이 슬라임은 6마리가 필요했던 것 같은데. 아이고. 애들이 너무 많아. 많아서 렉 걸리는 거야 지금. 아따거. 많아서 렉 걸려. 렉 걸려! 너무 렉 걸려 이. 됐다. 포기하자. 일단은 돌아가서 조금만 해금을 시켜놓고. 아, 예. 스태미나 업그레이드도 해야 하는데 너무 스태미나 딸리는데. 어이, 잠깐만, 전화 왔다. 여보쇼.
여보세요. 아,
왜?
아, <clears throat> 발로 한 판 끝났음. <laughs>
그래서 뭐 어찌라고?
그래서 스타크래프트를 들어갈 거임.
같이 하자고? 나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?
에헤, 뭔 영상.
슬라임 렌처.
그런 시불에 몇 분 걸려?
지금 10분 정도, 11분 정도 찍었거든? 20분만 기다리면 돼.
20분이요. 이걸 발로한테 한 판 해야 되나?
응, 돌아가. <laughs>
알았어. 내가 <clears throat> 옷이랑 해보고 있을게.
알았어. 그러면 연습 좀만 더 하고 있어 봐봐.
<clears throat> 음, 자,
너 스타투 그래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?
에? 아, 근데 원보다는 좀 해볼만 할 것 같아.
참고로 잘하다의 기준은 이기다야.
어.
<laughs>
이겼잖아, 저번에.
시끄러. 그건 내가 업그레이드에 치중하느라 그랬던 거잖아.
<clears throat> 그러니까, 왜 그딴 <laughs> 그렇게 하세요, 왜?
왜? 후일을 도모해서 업그레이드를 하겠다는 건데.
아니, 그러면, 근데 나는 왜 이렇게 유닛 뽑는 속도가 빠르지?
어?
<clears throat> 아니면은 테란 유닛이 뭐라 좀 더 효율이 좋나? 빨리 뽑히고.
비슷비슷할걸?
<clears throat> 저그 유닛은 아니, 딱 그, 뭐였지, 그거. 종족 보면 생각나는 게 테란,
야야야야야, 그런 발언은 영상에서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잘라, 잘라.
야, 지금 농사 짓고 있다니까 무슨 발언을 하는 거야, 이 새끼는.
<clears throat> 아, 잘라, 자르면 되지, 왜.
아이, 정말이지.
자르면 쌉 가능이지.
그래서 저그랑 프로토스 해봤냐?
<clears throat> 아니지, 안 해봤지, 아직. 해봤겠어? 저거는 일단 마음에 안 들고, 콩진호 모르지.
그럼 너 콩진호도 모르냐? 와, 그 2의 대명사를 모르다고?
<clears throat> 몰라연.
야, 쓰레기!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모르지만 폭풍저그 콩진호가 간다!
그게 뭐여.
어? 유명한 짤방이지.
오케이. 스타트가 안 켜져. 왜 이러지?
얘는 왜 짐레이너는 알면서 콩진호는, 아, 콩진호는 스타 원 때 사람이구나.
짐레이너.
그 콩진호가 그 유명한 프로그램에 나온 적이 있잖아. 그 뭐였지? 프로그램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.
아, 이게 다운이 다 안 됐구나, 내가 아직.
그 뭐였지? 막 가넷 걸고 하는 프로그램이었는데.
음.
그러니까 <laughs> 몰라, 포기.
아,
왜 포기할 줄도 알아야 돼. 블랙 가넷은 아니네.
에.
뭐였지? 기억이 안 나네.
<clears throat>
그때 신분증 때문에 난리 났던 프로그램인데, 아, 왜 프로그램 이름 기억이 안 난담?
잘 기억해보세요, 뭐. 스타크래프트, 뭐, 영상 개 많은데?
스타크래프트 1, 2.
2, 1은 다 몇 년 전 거야. 영상이 안 올라와, 1은.
아니, 당연하지. 몇 년 전 게임인데. 그 스타2에 아구라고 유세윤이라고 알아, 혹시?
음, <clears throat> 몰라요.
그 연예인 닮은 목소리로 유명해진 스타1 프로게이머는 아니고 유튜버인가? 아무튼 그런 사람이 있어.
음,
그 사람이 한 게 하울의 움직이는 성 빌드하고
오, 신기한 우.
초보 기본기 강좌.
하울의 움직이는 성 보면 진짜 <laughs> 이게 뭐야 할걸, 너?
<clears throat> 그, 뭔 대충 그 존나 큰 성 막 움직이는 그런 얘기인 건 알아. 자, 자세히는 모르고 그냥,
응,
어, 기본기를 잘 배워야 한다네.
응.
<clears throat> 그 유튜브 보니까 막 그냥 저그하는 사람들 시작부터 막 그 짤몸이 미친 듯이 뽑아서 게임 끝내는 사람들도 있던데.
그게 카드 게임으로 따지면 어그로 덱이지.
어, 그지. 초반에 짤목으로 게임 끝내버리는.
어, 어그로 덱. 어그로 덱의 시초가 <laughs> 그때부터 있던 거예요. 아, 따가, 따가, 아, 따가, 아, 따가!
오케이.
아, 돌멩이 슬라임 너무 따가워! 야, 근데, 오, 아니야?
아? 왜요, 왜요?
아, 안 돼, 탈주한다! 슬라임이 탈주한다!
도미노 법칙, <laughs> 일꾼량, 자원수급량, 병력의 규모.
어? 어. 스타투는 비교를 할 수가 있더라고. 스타,
어떻게?
그거 아마 그거 해야 될걸?
응?
그 뭐냐. 그거.
길당 최대 20마리, <laughs> 미네랄 16마리, 가스 6마리.
응.
전체 기지를 6번으로 지정.
으악, 따가워.
일꾼 생산 단축키를 만들라는데, 단축키 써야 하나?
단축키 나는 안 쓰고 진행하는데?
쓰면 개빠를 것 같긴 한데, 진짜 막.
어. 쓰면 개빠르긴 한데.
<clears throat>
일단은 메일을 읽어보자.
아니, 아니. 보자. 안녕, 배야. 너한테서 선인장을 하나 샀어. 아마도. 내가 집에 왔을 땐 네 상점에 홀로 남아있길래 내가 키워주기로 했지. 너도 알다시피 난 식물을 키우는 데는 재능이 없지만 얘는 제대로 키울 거야. 약속할게. 뭐 선인장도 제대로 못 키우면 진짜로 어디 문제가 있는 거지만 말이야. 머나먼 평야에서 네 일을 하는 네 생각이나 잘 지냈으면 좋겠는데. 아, 예. 언제 슬라임 다 모아서 언제 해금해서 언제 엔딩 보냐?
<laughs>
이제 벌써 짐 빠지려 한다.
아, 항자가 시작하자마자 일꾼 한 마리를 적진으로 보내래.
그 정찰.
정찰하는 거야, 그렇게.
음.
응,
왜냐면 정찰몹을 뽑을 때까지 시간이 조금 걸리니까
네.
차라리 일꾼 한 마리는 50원밖에 안 하잖아, 일꾼은.
그지. 일꾼도 공격할 수 있나, 근데?
일꾼 공격할 수 있어. 퇴 타고.
<laughs>
진짜 퇴 타고 공격해.
오케이.
예비예비 퇴퇴 하면서.
음,
근데 일꾼은 일꾼이니까 공격이 조금 그렇지.
음,
하자가 있지.
오케이. 종족별 특성.
응. 아이, 너 때문에 자를 게 생겼잖아. 책임져.
내가 너랑 무슨 얘기하냐?
음, 테란, 궤도사령부, 저그, 여왕, 프로토스, 연결체.
프로토스는 그 생각을 공유하거든.
아,
근데 그걸 거부하고 신경삭을 잘라서 추방당한 사람들이 있어.
음,
걔네가 어둠의 머식인데 그 대표적인 게 알려나 너가? 너 스타2 얼마나 알아?
잘 몰라.
그래도 그건 알 수 있지 않으려나?
뭐가. 제일 기본적인 맵이 뭐지?
그러니까 제라툴. 혹시 제라툴 알아? 응.
제라툴 그, 오버워치 그, 리퍼 잘하는 사람 아니야?
그거 말고.
그 제라툴 그, 초록색 쌍검인가 걔 아니야?
응?
에? 걔 그, 뭐였지?
쟤 왜 저기 있어?
제라툴 그 초록색 뭐 검 쓰는 애 아니야, 걔?
걔가 타락한 기사라서 초록색 검인 거야.
타락해서, 타락한 거야?
아니, 타락한 건 아니고 아까 말했잖아.
착한 애 아니야?
신경삭을 잘라서 추방당한 종족이 있다고. 제라툴이 그런 종족이야.
아하. 어, 인공지능 난이도 중간 정도 하면 되겠지?
그냥 쉬움으로 해.
아니, 근데 쉬움 너무 쉬울 것 같아서. 모든 러쉬 공격, 타이밍 공격, 압박 공격, 자원 집중, 공중 유닛. 아, 빌드도 뭐 굉장히 많네?
응.
와, 와.
들어가. 그냥 여기서 끝내야겠다.
스캔,
24분이나 찍었고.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
말 빠른 거 뭐.